시그니처, 특히 앤디 티몬스 기타리스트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기어타임스 먼저 보십시오.
BUZZBEE TV의 악기버라이어티 기어타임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아, 오랜만에 연주를 화끈하게 하니까 연주감이 좋으시죠?
네.
에이티
네, 좋습니다. 뭐 채비님이 저희 연주를 앞에 해줄지 뒤에 붙여주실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희가 뭐 했던 연주하고 그리고 앤디 티몬스의 또 네, 클리닉 동영상도 보여주실 테니까요.
백씨엘인데 예. 음, 클리닉 동영상.
앤디 티몬스 뭐 기타 톤 원껏 들어보시고요. 참 앤디 티몬스 좋은 기타리스트죠. 멋진 기타리스트고 선생님하고 예전에 그 협연으로도 네, 아주 재미난 네.
그렇죠. 그 뭐 협연을 협연을 했다 그러는데 그냥 앤디 티몬스가 저렇게 생긴 사람이구나 하고 아는 순간에 올라왔기 때문에 저 전에 무슨 연습이나 뭐 이런 거 하나도 안 했는데 뭐 궁금하신 분은 저한테 저 직접 전화 거십시오.
네. 네. 굉장히 유명한 영상이죠.
공일공 <laughs>
네, 그 유튜브에다가 앤디 티몬스 김병호 이렇게 검색하면 예전에 영상이 나오는 게 있었는데 요새 또 검색이 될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뭐 되겠죠 뭐.
네, 하여튼 굉장히 재밌습니다. 굉장히 재밌는 잼 세션이고요. 아, 하여튼 뭐 정말 안 맞췄지만 <laughs> 맞춘 것 마냥 짝짝 들어맞는 게 이제 기타를 오래 치는 사람들의 그런 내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아, 엄청 재밌는 영상이니까 꼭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앤디 티몬스 기타 그냥 어떻게 보면 날 Ibanez 기타 같이 생겼는데요.
네, 그 참 뭐랄까, 아니면은 그냥 그 원래 기본 기본이 그거 그거고 펜더 스트라토캐스터를 이렇게 날을 갈아가지고 만든 것 같은 느낌도 좀 들고요.
예. 예, 캐스터에 예, 뾰족하게. 음,
근데 참 자기만의 고유한 색깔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Ibanez 중에 굉장히 유니크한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그 앤디 티몬스의 손에 맞게 만들었기 때문에 앤디 티몬스가 손이 굉장히 크고 굵은데도 불구하고 넥를 되게 가늘게 뽑았어요.
음. 네. 그래서 연주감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동글동글하게. 예, 예. 그리고 아무 그, 그 피니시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냥 나무를 갖고 치는 것 같은 느낌.
음. 음.
잠깐 그 생소리부터 들어보시죠. 마샬이고요.
프론트 쪽이고요.
좋다. 예.
음.
그 다음에 이 단.
이게 지금 일 단과 이 단이 둘 다 디마지오의 예, 크루저 픽업이고요. 이제 중간, 예, 이것도 크루저고요.
네, 그 다음에 중간. 네.
humbucker가 이제 에이티원입니다.
네.
사 단이고요.
그 다음에 오 단 처음 들려드렸던.
에이티원. 오케이. 자, 오 단을 펜, 펜더로 처음부터 다시 거꾸로 훑겠습니다. 펜더 오 단 소리.
네, 오 단입니다.
에이티원. 사 단.
사 단. 네.
오, yes. 오, 예쁘다.
네, 삼 단.
크루저고요. 오, 예. 크루저, 예, 크루저 픽업.
이 단. 네.
오,
일 단입니다.
일 단입니다. 크루저 픽업이고요.
네.
어우, 저 푸슬푸슬하니 좋으네요.
네.
그러니까 Ibanez 특유의 조금 날카로운 소리는 좀 온데, 예, 온데간데 없고요.
네, 덜해요. 오히려 저기 싱글 코일의 빈티지 기타의 사운드가 굉장히 많이 섞인 그런 느낌이 납니다.
음, 그게 더 나, 그, 그런 사운드가 납니다. 음.
그러면서도 좀 현대적인 연주감과 깔끔한 사운드를 가지고 있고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오히려 싱글 코일 기타 좋아하셨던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느낌으로, 네, 이렇게 다가갈 수가 있겠네요.
네, 다가갈 수 있겠네요. 예, 엘더고요. 엘메메입니다.
네, 지판이 올라가 있죠.
메이플 넥에 메이플 지판을 붙여, 지판이 올라가 있고요.
메이플 굉장히 이렇게 지, 네, 락킹이 아주 그냥
그리고 locking head machine이고요. 음, 좋네요.
네, mechanical하죠.
제이크라프트 써있고요.
그렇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가격대보다 조금 덜해 보이는 건 사실이에요. 좀 이렇게 화려한 그 제이 제로 포인트 시스템이라든지
네, 맞아요. 왜냐면 뒤쪽에 보면은 뭐 그, 네, 그런 것도 없고, 그러니까 진짜 빈티지 기타처럼 만들었어요.
<laughs> 윌킨슨 브릿지고요.
만들기를. 이것도요, 이거 아니고요. 네. 아우, 이거 뭐 이렇게 synchronized죠?
<laughs> 하면, 하면 돼요.
네.
<laughs> 윌킨슨 synchronized고요.
네. 그러니까 뭐 진짜 참 되게 단촐한데 그냥 톤이 좋아요.
<laughs>
이 기타는 그냥 톤이 좋습니다.
음,
하드웨어보다는 그냥 톤 자체로 승부하는 기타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저희도 그러면 마샬로 바꾼 다음에 앤디 티몬스처럼 delay를 살짝 넣고요.
네. 음.
음, delay를 살짝 넣고, 어, 어떻게 crunch box를 살짝 넣어볼까요? 자, 해갖고 자, 해보죠. Crunch는 아닌 것 같은데.
네, 크런치 박스는 좀
자, crunch box 아니, 아니고요. 그냥 tube screamer 마샬 gain으로 들어보죠.
어, 좋다.
네, 이런 느낌이로군요.
참 안정감도 있고 스펙도 간단하고요.
그렇습니다.
그 뭐랄까 이렇게 군, 자세히 들여다보면 야, 정성 들여서 잘 만든 기타인데 얼핏 보면은 잘 모르는 좀 숨겨진, 예, 얼핏 보면 어, 저 뭐, 어, 자, 뭐 너 기타 샀냐?
네. <laughs> 얼핏 보면 잘 모르, 얼핏 보면 잘 모르겠긴 해요. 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네. <laughs> 좀 진짜 가격에 비해 싸 보이는 건 사실입니다.
좀, 좀 싸 보이는 건 사실이고, 예, 화려하지 않고.
화려하질 않아서. 네.
그리고 이게 오, 오칠 같은 오칠 스트라토를 좋아하시나 봐요. 예, 앤디 티몬스 그 형님이.
음.
그래서 이렇게 오, 오, 투톤 sunburst에다가 maple neck.
그렇습니다. 네.
그래갖고 Ibanez 제이크래프트 전용 하드 케이스 그 아시죠? 이렇게 멋지게 생긴 거 거기다 탁 넣어주고. 자, 그렇습니다. 뭐 그 다음에 또 Electric Gypsy가 되어보세요. 자, 일렉트릭 치는 순간 Electric Gypsy죠. <laughs> 딩디리리리.
그렇습니다.
음, 여기 뭐 옛날 독자님들이 올려주신 거 보니까 그게 다 써있네요. 디자인은 썩 마음에 들지 않네요. <laughs>
<laughs>
Bird eye 보고 메이플, 아, 이런 거구나. 저 bird eye maple도 아니고요.
네, 버드아이 아닙니다.
음, 그걸로, 그걸로 싸우고 계시군요. bird eye냐 아니냐 뭐 이런 걸로 싸우고 계시군요.
음, 아닙니다.
아닙니다, bird eye. 네. 우와, 엄청 가지고 싶네. 아, 뭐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음. 근데 쳐보니까 연주감은 어떠세요?
편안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연주감이에요, 그냥.
편안하고, 그리고 기타 자체가 가볍습니다.
네, 가볍고요.
네, 묵직하지 않고 가볍고,
그리고 이 연주감 이런 것도 굉장히 편안하고요. 그냥 손이 닿으면 그냥 후루룩 후루룩 지나다니는.
예, low fret에서부터 high fret까지 진짜 이게 그 굵기 테이핑 차이가 별로 안 났기 때문에 굉장히 조, 좋고, 그 간격도 롱 스케일이라서 널찍널찍하고요.
음, 음.
어. 야, 앤디 티몬스 좋아하시는 분들은 앤디 티몬스의 그 화려한 톤 한번 만들어 보시죠. 이번 기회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그 사이까지 할인 판매가 되니까 요거 하나 남았습니다, 대한민국에.
네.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면 뭐 우리 연주하셨던 인우 씨께서 먼저 해장국점과 한 줄 평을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앤디 티몬스 모델 바로 해장국 좀 드리도록 할게요. 아니 아니 한 줄 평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렇게 이제 외관상으로 보면은 사실 저도 그렇게 좋아하는 외관 아닙니다만, 아, 왜 Ibanez에서 <laughs> 굳이 네, 이런 느낌으로 했을까?
<laughs> 스트라토를 만들까?
그리고 똑같은 스트라토를 만들더라도 좀 더 분명히, 예, 그렇게 자기네들이 이렇게 자랑할 만한 뭔가 그 기계적인 외관을 막 멋들어지게 낼 수도 있었을 텐데, 근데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화려하게? 음, 그렇게 좀,
화려하진 않지만 볼수록 매력 있는, 네, 볼매죠?
음, 뭐 그렇게가 한 줄 평이 되겠네요. 볼매, 볼수록 매력 있는.
볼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일단 톤 자체가 Ibanez에서 나오는 그런 여타 다른 기타들하고 확실히 다른 노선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빈티지 싱글 코일 지향의 톤이라고 생각을 하고, 거기에 Ibanez의 편안한 연주감과 모던함을 섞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허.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 굉장히 좀 발전적인 톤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Ibanez에서는 어, 해장국 네 그릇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유, 상당한 원칙이 있었습니다. 음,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줄 평을 주자면, 그, 한 줄 평을 보자면 뭐랄까, 솔직히 역시 픽업은 디마지오다. 이게 한 줄 평이 되겠습니다. 근데 디마지오가 싱글형 humbucker로는 거의 뭐, 뭐 덩컨도 있고 다 좋지만 요렇게 밸런스가 제대로 잡힌 그 험싱싱 조화가, 험싱싱스러운 험험험 조화가 있을까 생각해 보고요. 저는 소주 세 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봤네요. 백 씨엘. 야. 음. 앤디 티몬스 시그니처, 앤디 티몬스 시그니처 에이티 백 씨엘 Ibanez 기타 보셨고요. 다음에는 또 이거보다 더 좋은 게 또 있을까요? 이거보다 좀, 좀 더 접근성이 쉬운 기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